저는 제주도가 고향이지만 제주도에 집이 없어서 이렇게 호텔을 이용하는데요. 비성수기에 방문하는 만큼 거의 당일치기 예약을 자주 합니다. 오늘도 보니 성산 쪽에 4만원 특가로 아고다에 떠서 바로 예약했죠. 여기 오자마자 마음에 드는 게 바로 무인 체크인입니다. 아무래도 늦은 시간에 오면 프론트 직원분께도 죄송한데 키오스크 무인 체크인으로 눈치 안 보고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카드와 영수증이 함께 나옵니다. 건물 내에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고요. 조식도 운영하더라고요. 5층 객실을 배정받았어요. 4만원에 빌린 방이니 별 기대를 안 했지요. 복도는 진짜 깔끔합니다. 청결에 있어서는 4성급답네요. 자, 키를 꽂고 룸 컨디션을 보죠. 에어컨은 따로 리모컨이 아니라 이렇게 벽에 있는 컨트롤러로 작동합니다. 컵과 커피포트가 있는데 제가 예전 이태원 영상에서 저기에 커피 먹었다고 엄청 뭐라 하시더라고요. 호텔 커피포트는 쓰는 거 아니라고. 물은 생수 2병 있고요. 화장실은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는 조명이 엄청 환하지가 않아서 답답한 감이 있네요. 방은 침대 2개가 있어요. 저는 어차피 혼자 자니까 딱 좋습니다. SK BTV가 설치되어 있고 나름 룸 사이즈가 커서 의자에 앉아 노트북 작업하기도 좋더라고요. view는 딱 가격만큼의 view, 옆 건물 view입니다. 아, 근데 침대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스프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침대랄까? 뭐 그래도 만족합니다. 왜? 4만원이잖아요. 모텔보다 싼 가격에 왔으니 저는 이번에 편의점에서 발견한 베트남 맥주 타이거를 마시며 힐링 때렸습니다만 다음날 view가 성산일출봉 view로 바뀌었죠. 이게 제가 묵은 방이 갑자기 환풍기에서 엄청난 소리가 나길래 프론트에 말씀드렸더니 시설팀이 올라와서는 환풍기를 보고 지금 바로 해결이 안 되니 룸을 바꿔드리겠다고 말씀 주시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더 넓고 좋은 침대에서 하룻밤을 지낼 수 있었습니다. 체크아웃도 무인으로 다 해버리니 진짜 직원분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체크인과 역순으로 카드키를 넣으면 체크아웃 완료. 그리고 스타벅스나 일리커피를 먹을 수 있는 커피 머신 자판기가 있었는데 이건 신기하더라고요. 아침에 급하게 커피 먹을 때 좋은 듯 합니다. 어젯밤에는 컴컴해서 몰랐는데 여기 주차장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주차장은 세 군데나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지상 주차장, 그리고 야외 주차장. 아무래도 렌트카 타는 관광객들이 많으니 주차장 확보를 한 듯해요. 아까 커피 자판기가 있지만 저는 바로 앞 스타벅스 DT에 가서 커피를 주문했어요. 그 전에 어제 먹은 커피를 버릴 겸 들렸는데 뚜껑만 따로 버리고 커피를 담았던 플라스틱 컵은 보증금 개념으로 반환하면 한 잔에 300원씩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앱을 설치하고 바코드를 스캔해주면 금액이 쌓이는데 이건 앱에서 금액 상관없이 내 계좌로 바로 이체되니 제주도에서 컵 주워다 찍어도 예전 병 파는 것처럼 용돈벌이가 되겠다 싶더라고요. 저희 성인이 마실 커피와 조카 마실 뽀로로 음료수를 사고 다음 목적지를 향해 가봅니다. 이번에 조카가 천일이 되어서 사촌형네 가족사진 및 천일 기념사진을 찍으러 온 카페예요. 여기가 정원이 예쁘게 조성돼 있어서 작가님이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있으라 하더라고요. 물론 여기를 대관한 건 아니고 사진 촬영을 위해서 커피 한잔 하면 정원에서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커피 뭐 먹지 하다가 아침에 아메리카노 먹었으니 이번에는 소금빵과 시그니처인 말차 라떼를 시켰습니다. 이야, 한 손으로 막 들고 남자답다잉. 소금빵이 촉촉하니 맛있더라고요. 근데 안에 버터가 적은 것 같아서 아쉬운? 마시면 헐크가 될 것 같은 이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말차 라떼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달짝지근하면서 말차 향이 싹 올라오는데 소금빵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분명 우린 바닐라 라떼를 시켰는데 그냥 라떼를 주셨습니다. 제가 가서 바꿔달라 할라 했지만 그냥 실수겠지 하고 마셨어요.
늘 말씀드렸지만 저는 날씨 요정. 어떻게 또 사진 찍을 때가 되니까 이렇게 맑을 수가 있냐고요. 가을이라 해서 사촌 형네는 맨투맨을 맞췄는데 너무 더웠습니다. 요즘 날씨는 중간이 없더라고요. 햇빛이 확 나오다가 구름이 지면서 사진 촬영에 맞는 조도가 갖춰집니다. 여기 스냅 촬영 겸 오긴 했지만 제주도에 사는 누나도 따로 DM을 줄 정도로 어디냐고 예뻐했던 곳입니다. 카메라로 찍은 사진뿐 아니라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도 잘 나와서 여기 인생샷 명소겠더라고요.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곳도 많이 있고 노란 유채꽃 컨셉에 이어 푸른 잔디밭에서도 이렇게 찍을 수 있고 보라색으로 물든 자주색 국화밭이 있어서 찍을 때마다 느낌이 다릅니다. 봄이나 가을 날씨에 오면 좋을 듯해요. 추천합니다. 다음은 식사를 하러 가요. 저희가 계속 제주 동부권에 있어서 이번에는 월정리에 있는 풍자 추천 맛집 갈치구이집에 가봤습니다. 주차는 매장 바로 앞에 하면 되고 제주 온 김에 제주스러운 거 먹자 해서 통갈치를 떠올려 온 곳이죠. 아이 빼고 3인 세트로 해서 12만 9천원, 인당 4만 3천원의 메뉴를 시켰습니다. 가족 단위로 많이 오는지 어린이 김을 바로 주시는 센스. 테이블 밑에서 앞접시나 수저, 물티슈를 꺼낼 수 있어 편리합니다. 오징어 젓갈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평일 시간대라 그런지 메뉴는 빠르게 나옵니다. 전복물회부터 새우장, 돔베고기, 전복구이, 탕수육까지 아직 다 나온 거 아닙니다. 제주 사람은 돔베고기부터 먹어야지 않겠어요? 소금 한 알에 와사비 조금 넣으니 짭짤하면서 알싸한 맛으로 돔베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전복물회도 맛있었는데 이게 무생채랑 양파랑 해조류가 들어가 있어서 숟가락으로 먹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사실 제주식으로 먹으려면 돔베고기는 이렇게 간장에 찍어 먹어야 맛있습니다. 근데 이 간장은 소스용이 아니라 갈치 솥밥용이라는. 솥밥과 함께 갈치조림이 나왔어요. 바로 이어서 통갈치가 나오는데 일단 지금 나오는 건 촬영용이에요. 영상이든 사진이든 촬영을 하고 나면 직원분이 오셔서 다시 가져갑니다. 왜 가져가지 했더니 여긴 가시를 다 발라주는 서비스를 해주더라고요. 미쳤습니다. 진짜 편하게 먹기만 하면 돼요. 이 갈치솥밥도 보시면 가시 하나 없이 살만 발라진 갈치가 들어가 있죠. 그냥 먹으면 살짝 심심해요. 간이 안 된 밥이라. 제주스러움과 어울리진 않지만 탕수육이 맛있더라고요. 너무 달지도 않고 고기도 잘 익은 게 좋았습니다. 원래 새우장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1인 1개이기에 먹었고 심심하다는 이 솥밥에 오징어 젓갈을 올리거나 아까 고기 찍어 먹은 양념간장을 넣어서 먹으면 간장 계란밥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맛있더라고요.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통갈치는 사이즈적으로 봤을 땐 살짝 아쉽습니다. 원래 제가 알던 제주의 갈치는 가시를 제거하더라도 엄청 두꺼운데 여기는 살짝 작은 갈치 같더라고요. 그래도 뼈를 발라주는 편리함 때문에 아이 있는 가족이나 저처럼 뼈 발라먹기 귀찮은 사람들에게는 최고입니다. 그냥 한 점 싹 떼서 간장에 찍어 먹으니 어우, 지금도 침이 고이네요. 전복도 달짝지근하니 맛있었고 요즘 식당은 상향 평준화 돼 있어서 웬만한 메뉴는 다 맛있는 듯 합니다. 하이라이트는 이거였어요. 바로 갈치조림. 일단 뜨거워서 두부 같은 거 꺼내 먹고 다음 돌돌 말린 이게 갈치인데 이게 미쳤습니다. 갈치 살만 발라서 동그랗게 말아 조림에 풍덩 넣고 조린 건데 양념도 잘 배었고 살만 있으니 입안 가득 풍미와 함께 모든 맛이 어우러져 행복해지더라고요. 모양도 무슨 롤케이크 잘라놓은 것 마냥 예쁘잖아요. 입에 넣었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욕심 부렸다가 너무 뜨거워서 울 뻔했어요. 그렇게 식사를 마무리하고 바로 앞이 또 월정리 해수욕장이에요. 식상한 표현이겠지만 이 표현 말고 또 있을까요? 에메랄드빛 바다. 여기 월정리가 햇볕을 직방으로 받으니 이국적이면서도 평온한 느낌이 납니다. 물론 햇볕이 조금 세다 보니 얼굴이 따가워요. 근데 뭐 영상 사진 잘 나오면 됐죠. 밥 먹자마자 산책을 하니 조카는 잠이 들었고 형네는 제주 소품을 산다고 구경하는 동안 제가 조카를 봤습니다. 중국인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걷는 곳마다 중국말이 들립니다. 그래서 중국어로 된 현수막도 종종 보여요. 그렇게 월정리에서 가벼운 쇼핑을 마치고 다음은 성산에 있는 아쿠아리움을 갔습니다. 조카가 잠이 들어서 한 30분은 차에서 대기했죠. 그간 아쿠아리움 주변을 구경했습니다. 여기는 성산 섭지코지 쪽이고 건너편에는 일출봉이 보여요. 예전에 아버지께서 일본 놈들이 저기 구멍 뚫어놨다고 늘 말씀하셨는데 나중에 보니 거기가 2차 세계대전 때 최후의 방어선을 만들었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아쿠아리움은 네이버로 예약해 받은 바코드로 바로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생각을 너무 안 했나. 서울의 63, 코엑스 아쿠아리움 두 곳을 가봤는데 거기랑 견주어도 딸리지 않은 퀄리티랄까? 처음엔 제주에서 먹을 수 있는, <laughs> 아니 볼 수 있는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관객들의 편의를 위해 수조 모양이 다양한 게 신기했어요. 그치, 수조가 네모날 필요는 없잖아요. 그건 횟집이고. <laughs> 물고기뿐 아니라 바다사자도 있었어요. 애들이 포동포동하니 아주 잘 먹고 잘 지내는 듯합니다. 작은 동굴이 뭔가에서 들어가 보니 눈앞에서 바로 펭귄을 볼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직관 아니겠어요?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엄청 많아요. 500여 종, 약 4만 5천 마리 정도 있다고 하네요. 관상어들도 많습니다. 예민한 종들은 금방 죽는다던데 이렇게 잘 키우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거북이나 자라도 있어서 아이들에겐 완전 천국이에요. 여기서는 3, 4층 높이로 아쿠아 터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위로 보면 앞에서 봤던 생물들을 다시 볼 수가 있죠. 이런 구조를 수중 터널 또는 아쿠아 터널이라고 한다네요. 한적하게 노는 수달도 있는데 얘네 진짜 귀여워요. 사람을 인식한 듯 계속 돌아다니며 애교를 떠는데 얼마나 귀엽던지 간식이라도 하나 던져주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물고기 뒤로 가는 길에 먹이주기 체험 자판기도 있습니다. 한강, 메콩강, 아프리카강에 서식하는 물고기에게 밥을 줄 수가 있어요. 한강 물고기는 너무 커서 아프리카강의 작은 애들에게 줬습니다. 조카는 무서워하더라고요. 갑각류존이라고 하는데 뭐 중간에 카페 하나 있었고 지나서 바다거북이나 큰 상어 등 볼거리가 많았습니다. 아이들은 상어 보기만 해도 무서워하죠. 펭귄 구역처럼 수중터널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멋진 폭발이에요. 젊은 분들이 인생샷 찍는다고 한참 찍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인기 많은 곳이었어요. 여긴 직접 소라나 불가사리를 만질 수 있는 감각체험존도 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불가사리를 만졌네요. 민물로 손도 씻어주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지금까지 구경했던 초거대 수조를 볼 수 있습니다. 진짜 물속에 있는 느낌. 평온했습니다. 높이가 8.5m니까 제가 5명 서 있는 어마어마한 높이네요. 여긴 상어나 가오리를 포함한 메인 수조, 제주의 바다라고 하고요. 안에는 약 28,000마리가 있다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물총 쏘는 물고기, 거북이, 고래상어 모형, 돌고래도 있는데 아래로 내려오진 않더라고요. 해파리는 색마다 변해서 귀엽고 주황빛 물고기들이 수조를 가득 채워 컬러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셀카 포인트. 드디어 관람을 마치고 굿즈샵으로 갑니다. 여긴 진짜 귀여운 인형들이 많아요. 쿠션, 인형, 해마, 물범, 거북이 인형 등 애기들이랑 가면 안 사줄 수가 없습니다. 살다 살다 문어 인형도 처음으로 보고 귀여워서 입꼬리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하나당 2만원에서 4만원 정도 금액대였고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었어요. 은근히 마감질이나 재질이 고퀄이라 그렇더라고요. 카카오톡 이모티콘과 제휴한 캐릭터도 있었고 저는 조카 선물 하나 사주고 신기해서 비눗방울 보다가 조카가 건전지를 작동시키는 바람에 그냥 샀습니다. 굿즈샵을 지나면 푸드존이 있는데 여긴 운영하지 않더라고요. 너무 늦게 와서 그런가 봐요. 자, 이제 다시 2층으로 올라가서 나가주면 오늘의 아쿠아리움 관람 끝! 이게 진짜 마음에 드나 봐요. 니모 비눗방울로 신났네요, 우리 조카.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제주도는 아시죠? 1일 1 흑돼지인 거. 여기는 팔돈가라는 흑돼지집인데 인적이 드문 곳에 떡하니 있더라고요. 근데 어떻게들 알았는지 관광객들이 꽤 많았습니다. 소금도 자동 그라인더로 나와서 신기했고 제일 좋은 거 사장님께서 직접 고기를 구워주신다는 점이었어요. 제주에서는 이렇게 근고기 형태로 나옵니다. 한 근 정도 되는 고기를 통째로 올려서 점점 익혀 먹는 방식이죠. 말해 뭐합니까? 진짜 다른 건 몰라도 돼지는 제주 흑돼지 못 이기죠. 저는 돈마호크를 시켰는데 살코기 위주라 저한텐 조금 아쉬웠고 오겹살이라 불리는 껍질 붙은 삼겹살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여기에 멜젓 찍으면 환상의 조합이죠. 사실 이런 근고기 컨셉은 제주도에 워낙 많아서 엄청 특별하다기보다는 이런 곳도 있구나 하며 드시면 됩니다. 웬만한 곳 다 이렇게 나와요. 이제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땐 근고기 개념도 없었는데 육지에 있는 동안 흑돼지 식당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물론 변함과 동시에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섭섭하지 않게 냉면도 먹어줬죠. 특별하진 않고 다들 아시는 새콤달콤한 냉면입니다. 마무리로 나오는 후식 냉면이 아니에요. 고기가 남아있을 때 시켜서 고기랑 같이 먹으면 최고죠. 허나 여기는 좀 비쌌어요. 그렇게 먹고 30만원 정도 나왔네요. 물론 저희 삼촌이 됐지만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대화도 나누고 조카랑 고양이 노는 거 구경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아직 제주 동부 성산입니다. 돼지국수를 위해 성산에 있는 꽃가람이라는 식당에 갔어요. 여기 나오는 돔베고기는 진짜 우리 제주 전통식으로 썰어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주에서 돔베고기는 각 잡고 썰기보다는 칼에 잡히는 대로 툭툭 썰린 모양으로 나와야 맛있거든요. 거기에 살짝 차갑게 해서 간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죠. 제주 고기국수는 대부분 중면으로 조리하는데 그 이유는 소면으로 하면 돼지육수가 진하고 기름기가 있어서 금방 퍼지고 질감이 사라져 물컹한 식감만 남기 때문이죠. 중면으로 하면 덜 퍼지고 쫄깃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발 싹 깨끗하게 먹고 나서 다음 목적지는 목장 카페 밭띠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검색한 곳은 아니고 어제 먹은 팔돈가 사장님이 애기랑 가면 좋은 코스라고 추천해 주셔서 왔어요. 밭띠라는 말은 옛날 제주말로 밭에라는 뜻이에요. 어디 갔을까? 밭띠 갔다 왔죠? 이런 식으로 쓰는 표현입니다. 목장 카페인 만큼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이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그 신선한 우유 아이스크림 아시죠? 진하면서 fresh한 맛. 아이스크림 결제하면서 체험용 당근도 샀어요. 작은 조랑말들이 있는데 얘네한테 당근을 주면 아주 잘 먹습니다. 간혹 이렇게 당근을 <laughs> 꽂은 나무까지 같이 먹어버리기도 해요. 뭐 크게 문제는 없다네요. 여기 꽤 커요. 보통 말밥 주는 곳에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저희는 목장 카페 끝까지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조카 아주 신났죠. 끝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큰 그네와 함께 목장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눈이 편안해지는 느낌. 내려가는 과수목 사이로도 예뻤는데 열매가 달려 있었어요. 이게 무슨 열매지? <laughs> 악마의 열매인가? 자, 뿐만 아니라 아까 작은 말에 이어서 큰 말이 있는 마구간도 있고요. 여기 있는 말들에게 당근 주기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들이 은근히 얌전하더라고요. 아마 이 말을 타고 한 바퀴 도는 코스 때문에 있는 듯 했습니다. 그 밖에 그림 그리기나 카트도 탈 수 있어서 애들이랑 오면 좋은 곳이더라고요. 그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이번 제주여행의 하이라이트 신화월드를 향해 갑니다.